공원뷰를 품고 있는 코너각지 상가주택, 중구청, 중부경찰서, 대전세무서 등 각종 관공서 오피스들이 많이 위치해 있고 대전 1호선 중구청역까지 도보 5분으로 초역세권 인프라. 안녕하세요. 힐링부동산TV 김경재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대전 중구 선화동인데요. 이곳에 공원뷰를 품고 있는 코너각지 상가주택이 매물로 나왔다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대표님, 공원뷰를 품고 있는 상가주택이라고요?
네, 공원뷰. 오늘 소개해드리는 선화동 상가주택 바로 앞으로 양지공원이 위치해 있는데요. 여러 운동기구와 산책로까지 갖추고 있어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공원이고요. 건물 바로 앞에 공원이 있다 보니 건물 막힘이 적어 개방감도 좋은 선화동 상가주택이에요.
중구 선화동도 임대사업지로 괜찮은 지역인가요?
아, 그럼요. 선화동, 대흥동, 문화동, 유천동 이 4개 지역이 중구 임대사업 1번지에 속하는 지역인데요. 그중 선화동은 대전역 앞 옛 원도심 상권이 인접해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었고요. 또 대전 1호선 지하철역 버스 노선, 대전역의 KTX까지 다양한 교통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 세입자들이 주거 만족도가 매우 높은 지역 중 한 곳이에요.
아, 선화동 인근에 관공서 회사들도 많던데 그럼 임대 수요도 풍부하겠네요?
네, 맞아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선화동 코너각지 상가주택 주변으로 중구청, 중부경찰서, 대전세무서 등 각종 관공서 오피스들이 많이 위치해 있고요. 대전 도심 융화 특화 지역의 번화가 상권이 위치해 이쪽에서 근무하시는 분들까지 풍부한 임대수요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지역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또 대전 1호선 중구청역까지 도보 5분으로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추고 있고요. NC백화점, 메가박스 쇼핑몰, 먹자골목 등 각종 편의시설이 위치한 번화가 지역과 도보 15분 거리에 위치해 쾌적하고 편리한 주거생활이 가능하며 현재 진행 완공된 각종 재개발 지역과 인접해 미래 가치성까지 좋은 선화동 상가주택입니다.
주변에 재개발 지역이 많으면 상가주택에 도움이 되겠네요.
그럼요. 내 상가주택 주변에 재개발, 재건축, 도시환경 정비, 주거환경 정비와 같은 사업지역이 위치했다면 이득이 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우선 사업이 지정되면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땅값 자체가 올라가다 보니 내 상가주택이 위치한 지역도 땅값이 같이 올라 매물 가치가 상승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고요.
사업이 완료돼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 단지 주변으로 도로가 기존보다 더 넓게 정비되고 공원 산책로도 같이 생기면서 미관 경관이 훨씬 좋아져 신도시 느낌이 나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선화동 코너각지 상가주택은 2007년 재개발 지역으로 지정됐다 아쉽게 2014년 지정이 해제되었고요. 현재 재지정을 위한 절차를 진행 중인데 아직 확정된 계획은 없는 상태예요. 그럼 대전 선화동 코너각지 상가주택 어떤 매물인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대표님, 이 건물이 오늘 소개해 주시는 선화동 상가주택인가요?
네, 맞아요. 제 뒤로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선화동 코너각지 상가주택입니다. 노출되는 두면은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마감 시공했고요. 건물 연식에 비해 내외관 관리가 잘 된 매물이에요. 선화동 상가주택은 북쪽 도로를 접한 코너각지로 밀접관 사선 제한 규정에 면제돼 버리는 면적 없이 4층까지 반듯하고 깔끔하게 건축되었고요. 옥상에는 태양광 시설이 위치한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건물 앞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양지공원이 위치해 건물 막힘없이 개방감 좋은 풍경을 누릴 수 있을 것 같고요. 2층, 3층, 4층 다가구 주택으로 불법 없이 건축돼 불법 부분을 꺼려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상가주택입니다. 건물 좌우론 7대의 주차 가능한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이 위치해 있으며 1층에 카페가 입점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대표님, 선화동 상가주택의 자세한 매물 정보 부탁드릴게요.
네, 선화동 코너각지 상가주택의 토지 건축물 정보를 살펴보면요. 토지 73.8평, 제2종 일반주거지역 8m 8m 도로 접한 코너각지 대지에 건물 135.2평, 총 4층으로 7대의 주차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대 구성은 원룸 4세대, 1.5룸 2세대, 투룸 3세대, 주인세대 1세대, 상가 1세대로 총 11세대로 구성되었으며 층별로는 1층 상가 1세대와 주차장이, 2층 원룸 2세대, 1.5룸 1세대, 투룸 1세대, 3층 원룸 2세대, 1.5룸 1세대, 투룸 1세대, 4층 투룸 1세대, 주인세대 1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전세대 여유 있는 사이즈 및 다양한 세대 구성으로 임대관리가 편리하며 주인 세대가 위치해 직접 거주하며 임대업 하실 분들께도 잘 맞는 선화동 코너각지 상가주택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중구 선화동 코너각지 상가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매매 가격은 13억으로 대출 3억 7천, 보증금 4억 7천, 총월세 540만원이며 실투자금 4억 6천으로 월순수익 311만원, 연수익률 8.1%의 수익 창출을 보이고 있는 선화동 코너각지 상가주택입니다. 대출금 승계 및 매수자 자금 상황에 맞춰 실투자금 변경 투자 또한 가능합니다.
초역세권에 임대 수요가 풍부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상가주택, 코너각지로 건물 가시성 노출 효과가 좋은 상가주택, 주인 세대가 있어 직접 거주하며 임대업 가능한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선화동 코너각지 상가주택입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